안녕하세요 여러분, 훠니입니다. <laughs> 오늘은 Get Ready With Me 말고 메이크업 tutorial 같은 화장 위주로 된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곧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지금도 너무 덥죠. 이게 점점 더워지는데 더 더워질 거 아니에요? 거기에 맞춰서 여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머리를 좀 올려줄게요. 답답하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조그만 핀으로 찝어줄게요. 앞머리가 짧아서 롤에 안 들어가네요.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구달 사과 패드로 먼저 피부결부터 정리를 해줄게요. 오늘 스킨케어는 구달 제품 사용해줄 거고 얘는 세럼이고 얘는 크림이에요. 얘가 대용량으로 나와가지고 원래 조그만한 제품이었거든요. 대용량 나와가지고 한번 사서 꽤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 제품을 엄청 좋아했었는데 다 써가지고 사용을 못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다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여드름인지 모기가 물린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하나 이렇게 빨강색 점 같은 게 올라왔어요. 뾰루지 같은 게? 간지러운 게 아닌 거 보니까 조그마한 뾰루지가 아닌가. 그 다음 비타C 크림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하나씩 사용하는 것보다 두 개를 같이 사용해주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약간 효과를 더 빨리 볼 수 있는? 충분히 흡수가 되게 두들겨주고 코 옆에도 꼼꼼하게. 그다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립 슬리핑 팩을 발라줄게요. 오늘 바를 립 제품이 약간 그렇게 촉촉하지 않은 제품이라 이게 두둑두둑하게 발라줘야 됩니다. 그 다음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무기자차 선크림 오늘도 바릅니다.
저는 이 선크림을 여름에 화장하기 좀 그럴 때 있잖아요. 요즘 마스크도 맨날 쓰고 다녀야 되고 파운데이션 바르기에는 약간 찝찝할 때 얘 하나만 바르고 나갈 것 같아요. 그만큼 얘가 톤업 효과도 좋고 마무리감도 좋아서 제가 좋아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여기 턱 밑에랑 목도 약간씩 발라줄게요. 오늘은 평소에 쓰던 쿠션 말고 파운데이션을 갖고 왔는데요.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 롱데이 롱웨어. 저는 포슬린 컬러 갖고 왔어요. 13호 포슬린 컬러. 손등에 이렇게 짜고 이니스프리 퍼프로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먼저 피부에 이렇게 도포를 하고 근데 제가 <laughs> 스킨케어를 너무 촉촉하게 해서 그런지 피부가 좀 번들번들거리네요. 이거는 좀 이따 파우더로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다크서클이 심하니까 눈 밑에도 잘 발라줄게요. 코 옆에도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저는 한 번만 이렇게 짜면 얼굴 전체에다가 다 바를 정도의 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짠! <laughs> 자, 이렇게 다 그렸고 반대편 눈썹도 그려줄게요. 반대편 눈썹을 <laughs> 잘 못 그리는데 잘 그려보겠습니다. 밖에 새들은 왜 이렇게 많이 울까요? 아까부터 계속 짹짹거리네요. 눈썹은 이렇게 그려주고 쉐딩을 할 건데요. 쉐딩한 다음에 눈화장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여기 전체 부분을 파우더로 이렇게 유분을 제거해줄게요. 이런 부분은 브러쉬보다 이런 퍼프를 이용해서 유분을 제거하는 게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더 뽀송뽀송하게. 오늘 쉐딩할 거는 여기서 사용해 줄 거고요. contour 팔레트입니다. 이 컬러랑 이 컬러를 살짝씩 섞어서 쓸게요.
쉐딩은 대충대충 해줄게요. 제가 쉐딩을 잘 못해가지고 네, 이 정도로만 뷰러 먼저 해줄게요. 짠! 이렇게 <laughs> 9가지 컬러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화장을 해볼게요. 저는 먼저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언더에도 베이스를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 가운데 있는 컬러를 묻혀서 여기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무펄은 이 정도만 바르고 여기 있는 펄 섀도우를 바를 건데요. 여기 맨 밑에 있는 이 펄 섀도우를 짠! 헉, 색깔 봐. 대박. 눈 밑에 전체적으로 한 번씩 발라줄게요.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펄 섀도우를 이렇게 발라줬어요. 그리고 여기 이 섀도우가 여기서 제일 화려한 섀도우인데 얘를 눈 여기 위에 중간 부분에만 이렇게 톡톡톡톡톡. 일단 눈 섀도우는 이 정도로 해주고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하고 조금 더 부족한 느낌이 있다면 더 추가해주도록 할게요. 아이라인은 릴리바이레드 브라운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마스카라 하기 전에 뷰러로 한 번씩 더 찝어줄게요. 속눈썹. 마스카라는 클리오 마스카라 써줄게요. 마스카라까지 이렇게 다 해줬습니다. 오늘따라 여기 쌍꺼풀이 안 들어가네요. <laughs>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아이라인을 그릴 때 여기 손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기 좀 지워진 부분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발랐던 파운데이션 퍼프로 가려주면서 이렇게 눈 밑에 삐져나온 것들도 이렇게 정리해줄게요. 블러셔는 라카 마르스 써줄게요. 블러셔는 이 정도로만 발라줄게요. 이제 입술을 바를 건데 먼저 발라뒀던 립 슬리핑 마스크 지워주고 바르도록 할게요. 오늘 립 제품은 이 이니스프리 두 가지 컬러를 같이 발라줄 거예요. 먼저 이니스프리 누디 베이지를 먼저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누디 오렌지잖아요? 그 이름이 걸맞게 완전 누디한 <laughs> 오렌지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좀 더 진한 주시 오렌지를 입술 안쪽에 발라줄 거예요. 얘네들을 단독으로 발라도 예쁜데 같이 바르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바릅니다. 얘를 완전 가운데 쪽에 이렇게 몰아주듯이. 완전 예쁜 것 같아요. 눈 색이랑 입술 색이랑도 잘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기 눈 언더 삼각존 부분이 약간 비어 보이는 것 같아서 요거 컬러 살짝 발라줄게요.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진해질 것 같아서 살짝만 발라줄게요. 이게 바른 쪽이 좀 더 된 것 같죠?
팔레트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속눈썹을 한번 넣어볼까요? 오늘 왜 쌍꺼풀이 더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지금 메이크업 다 했고 머리도 하고 옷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도 다 하고 옷도 다 갈아입고 왔는데요. 저는 여기서 좀 더 추가를 해주고 싶어서 발랐던 블러셔 있죠? 남아있는 거. 그걸로 코끝에 이렇게 톡톡톡, 턱 끝에도 이렇게 해서 얼굴을 조금 더 좁아 보이는 효과를 주고 약간 코도 약간 주황주황 하면 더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오늘 이렇게 오렌지 컨셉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오늘 쓴 색조 제품 모두 다 약간 오렌지처럼 약간 자연스럽게 물들이는 표현을 해봤는데요. 눈과 입술이 오늘 포인트고요. 눈이 이렇게 블링 블링 이러면은 좀 튀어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저는 입술 컬러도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이제 댓글에다가 보고 싶은 영상이나 피드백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